안녕하세요. 양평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편안한 평지로 자리 잡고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현장에 나왔습니다. 인근에 흑천이 흐르고 산으로 둘러싸인 마을입니다. 주택에 대한 간략한 정보 말씀드릴게요. 대지면적 백이십삼 평, 건축면적 삼십육 평, 본 주택은 친환경 자재인 목조로 건축된 주택으로 거실창 기준 남동향을 보고 있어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옵니다. 이 층 주택이며 방 세 개, 욕실 두 개, 난방은 엘피지, 준공일은 이십일 년 구월입니다. 본 주택 외부를 보여드릴게요.
주택 앞으로 진입도로 이렇게 시멘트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용문면 소규모 마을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택 들어가는 길인데요. 주차는 세 대 정도 충분히 하신다고 해요. 토지 경계선으로 이렇게 철제 펜스 되어 있고요.
교통정보로는 용문역, 용문생활권 차량 십육 분, 버스 정류장 차량 삼 분, 위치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양평 급매물 삼억대입니다.
어, 마당이 주택 옆 측면으로 있어요. 지금 현재 텃밭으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 놓으셨고요. 주택 앞으로 산 전망이 보입니다. 주택 펜스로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요. 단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택 옆으로는 이렇게 나무 유실수를 아기자기하게 심어 놓으셨어요. 여기를 꽃 화단으로 이쁘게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있어서 이런 거 놀이기구를 갖다 놓으셨어요. 야외 수전 되어 있고요. 주택 뒤편으로는 이렇게 어, 주택 뒤편에 자그마한 창고 되어 있, 있고요. 이런 자재들도 좀 여유 공간 토지에 갖다 놓으셨고, 주택 뒤편으로는 이렇게 낮은 야산이 접해져 있습니다. 주택 옆모습이고요. 주택 앞으로 이렇게 나무 데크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거실 부분에는 층고가 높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부분이고요. 주방입니다. 디귿자 모양의 주방이고요. 옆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이 큼직하게 되어 있어요. 일 층 방의 모습이고요. 현재 안방으로 사용 중이신 것 같아요. 일 층의 욕실, 샤워 부스 되어 있고요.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 아래 창고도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여기가 이 층의 거실의 모습이고요. 방이 두 개 있습니다. 방 하나의 공간이고, 여기는 베란다, 이렇게 테라, 이 층 테라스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 층의 욕실의 모습입니다.
편안한 평지로 진출입이 편안하고 소규모 단지로 이루어져 있는 곳입니다. 실거주하시기 편안하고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기에도 인근 흑천과 유원지, 계곡 등 쉼터들이 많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양평 삼억대 매물, 본주택 궁금하시거나 답사를 원하시는 경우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양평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